아, 여기는 분위기 굉장히 좋은데.
와, 와 여기 선배님 포장마차처럼 뭔가 이렇게 야외도 있고, 오 장난 아니에요.
어. 오. 들어가 볼까?
오, 와, 와 손님들 많다.
오, 야, 손님들 많이 계시네. 야, 분위기 좋은데.
어, 와, 어 안녕하세요.
사장님! 아유, 잠깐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와, 이리 오세요, 이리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야, 손님들도 굉장히 많으시고, 이리 오세요.
예, 예, 예.
야, 여기는 뭐 이렇게 음식점은 아니죠?
네, 저희 집은 이제 주류를 네, 네.
주류를. 벌써 분위기가 벌써 딱 무르익었어, 오자마자.
오,
네. <laughs>
<laughs> 그래도 안주, 안주 같은 건 또 색다른 안주 있을 거 아니에요.
다른 거는 아니고 그냥 정성껏 만들어서 맛이 좋다고
아,
이러, 이러면 굉장히
그러셔요.
예, 예.
먹고 싶어져. 일단 맛을 본 다음에 얘기합시다.
네.
치킨에다가 한번 주, 주세요. 치킨.
네, 네, 치킨 한번 드려볼까요?
어, 예. 저희 어디로 앉으면 좋을까요? 네. 우와, 오, 우와,
이야, 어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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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뭡니까 이게? 가볍게 생각했다가 진수성찬이 오네 갑자기.
이야.
와, 이게 우리 집에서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메뉴 one two three.
네.
One two three.
가장 일 top은 어떤 거예요?
통북어.
아, 통복어 이 위.
통복어,
위는 치킨.
치킨.
치킨 삼 위구나.
네, 삼 위.
아, 이 통복어 못질 일 위니까 한번 맛을 봐야 되겠네.
이야. 네.
이 통북어는 그냥 통북어가 아니고요. 저희가 통으로 갖다가 머리를 다 자르고 육수를 끓여요. 이걸 촉촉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육수를 끓여서 뿌려가지고 냉동에 이틀을 숙성을 시켜요.
아.
이야, 이거 정성이 진짜
우와.
네.
그냥 통복어 그냥 아무 손질도 안 하고 뜯어서 갖다 놓은 줄 알았더니 정성이 엄청나게 들었네.
저 손이, 손이 다 굳은 살이 다 보여서 가시 많이
어머나. 아, 뭐야.
박하드
먹여요.
예.
어르신 손 좀 잡아주세요.
네, 아.
아니 근데 요즘에는 바카로 어르신이 많이
아, 요,
아.
뜯어주세요.
아니, 저는 괜찮습니다.
요즘은 박하드 어르신 오면 돌덩이야, 돌덩이.
아.
와.
와, 저는 이런 북어는 그냥 막 찢는 줄 알았는데 이게 정성이 이렇게 많이 들어간지
아니,
근데 이, 이게 통복어가 단순한 것 같아도 재료도 최상품을 써야 되고, 아 이게 육, 육질이 안 좋으면 맛이 없거든요.
몰랐어요. 예.
그니까요.
생으로 해가지고. 그래서
네.
통복어 맛 좀 봅시다.
네. 너무, 너무
찔러주신 거.
아, 이, 이런, 이런 쪽으로 이렇게 조금.
친절하셔. 예.
와.
음.
북어도 환상이지만, 와, 북어가 그냥 부드러워.
와.
그런데 또 장에다가 찍어 먹는데 환상이네.
와, 이 장이 정말 이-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너무 잘 어울리고.
아, 군더더기 하나 없어. 가시도 없지.
와.
이거 좀 아이들 왔을 때가 이게 먹인데 잠깐 장가지들 하면 기침하거든.
네. 또, 또 아이들이 먹을 때 알죠? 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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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싸움, 챙, 챙, 챙 이렇게 또 놀이도 할 수 있고, 예.
아,
다 드시고 나면 이 껍질은 석쇠에다가 구워드려요.
예. 예. 아.
음, 이것도
이게 콜라겐이 많다고 그래가지고 여자분들이 어, 피부 미용에 좋대요.
예.
그래서 꼭 이거를 드시고 가시는데 이 껍데기 하나로 맥주 세 병은 거뜬히 더 드세요. <laughs>
와, 그럼 요 안주 하나에 지금 맥주가 몇 병이야?
버릴 게 하나도 없네.
이야.
야, 그걸 노리신 거 아니에요, 사장님께서?
지금 오늘.
손질을 깨끗이 해가지고 손님들이 이걸 맛있게 끝까지 술과 함께 드시게끔 만드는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요.
응?
요것만 먹으면 끝날 줄 알았는데 또 보니 껍질까지 해서 맥주 세 병 추가해요.
와,
이제 기름에 튀기는 거는 좀 느끼하고 그래서 못 드시거든요.
그쵸, 그쵸.
근데 이거를 구워서 드시면 바삭바삭하고 더 맛있어요.
일 위인 이유가 그네. 아, 진짜 어디 가서도 먹어봐도 이거 좀 안주로서는 좀 최고네.
아, 진짜 저 정말 진짜 제가 먹어본 진짜 복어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정말 깔끔하네. 이거 저 장 진짜 탐난다.
어, 네, 장도 양도 손도 크셔. 와, 장, 와, 손도 크시고.
야, 근데 또 이, 삼 위도 만만치 않은데.
예, 지금 예. 와, 이게 어,
와, 이거 저
황태튀김,
황태튀김.
황태튀김입니다.
황태튀김 젓가락으로 드셔보세요.
황태도 좋아하거든요. 아, 예.
아,
요것도, 요것도 장이 두 개네.
자, 예, 짜란, 네. 음, 음, 음.
튀김, 튀김.
겉바속촉.
음.
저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촉촉해요. 음, 음.
야.
그리고 튀김 반죽 있잖아요.
네.
너무 맛있어요.
반죽은 비밀.
비밀, 와.
<laughs>
야. 비밀이 셀까봐 그냥
예.
아니요, 황태튀, 황태튀김 군산 시내에서 저희밖에 없거든요.
저는 이 한국 원하고.
근데 전에 이거를 가르쳐 달라고 오신 분들이 계셔서
와.
그냥
장사를 하신다고.
오.
오, 가르쳐 주셨어요?
아니요, 제가, 제가 특허를 낼 거예요.
와.
<laughs>
예, 예, 그러니까요.
이거 보통 우리 캘 수 없다.
네, 이거 쉽게 알려줄 수가 없거든요.
그럼 저 박가을 어르신은 알고 계시죠? 비법.
알고 계신데 아직 잘 못해요.
아, 잘 못하시고.
알고만 계시는구나.
아니요, 해보셨는데 잘 못해요.
야. 아, 잘은 못하는데 알고는 계셔.
예.
어.
거의 음식은 집사람이 다 하니까.
어.
야, 진짜 그 부부지간에 정말 둘 딱 모이시니까 완결제가 된 거예요.
야. 그러니까요.
그 데이트 하실 때나 요즘 가끔 이렇게 노래방 가끔 가시죠? 뭐 쉴 때.
요즘도 한 번씩 가요.
어, 노래방 한 번씩
오!
아니, 그리고 이 사람이
가시고요.
응.
여행을 진짜 좋아해요.
여행!
예. 시간이 있는 대로 거의 어디 밖에 야유로 나가고 여행을 좀 다니는 거예요.
그리고 노래도 좋아하시나요?
예.
예, 노래도 좋아하고.
잘 됐다. 여기 말 나온 김에 노래방 얘기를 가져왔어요. 자. 이야.
와. 잘 어울린다.
빗소리가 들린다. 추억이 너를 부른다. 깊은 정을 남기고 떠나버린 여인아.
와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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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비가 내리면.
자, 네네네네네. 자, 자. 근데 빗소리에 떠나버린 그 여인, 그 여인이 누구신가고 물어보시잖아요.
예, 여인 누 어떤 어떤 여자예요? 어떤 여자예요?
그냥, 그냥 노랫말이죠.
어떤 여자예요, 사장님? 네.
지금, 지금 이제 잘못 걸려서 제대로 빨리 해명, 해명해야 돼.
첫사랑인가 봐요.
그 떠나,
해명하세요. 네.
여보, 아무것도 아니야.
빗소리에 떠나.
그냥 노랫말이야.
노래, 노랫말이래요.
야, 야,
아, 고맙습니다.
이야, 정말, 예.
진짜. 정말 오늘 맛 좀 보니까 여기 안 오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네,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주가 더 중요한데 이렇게 깔끔하고 깊이 있는 안주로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하신다면 칠 번가 아 정말 매력 있는 곳입니다.
맞아요, 진짜. 네. 음.
우리 원더플내고향 소상공인을 위해서 열심히 뛰는 방송입니다. 다 같이 원더플내고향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